오늘은 한국 축구의 역대급 사건이 터질지 모르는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바로 이강인의 아스날 이적설과 PSG의 경기가 중심입니다. 이강인은 깜짝 선발 출전하여 맹활약을 펼쳤답니다. 18일 파리 생제르맹은 프랑스 낭트와의 경기에서 1무로 승리했습니다. 이강인은 오랜만에 선발 출전으로 그날의 주인공이 되었죠. 이적설이 불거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의 활약은 주목받았습니다. 이강인은 이날 경기에서 패스 성공률 92%를 기록하며 중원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공격 포인트는 없었지만 2번의 슈팅과 3번의 기회를 창출하며 팀 승리에 기여했죠. 평점도 7.5로 선발 선수 중 네 번째로 높았습니다. 이강인의 활약은 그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가 있을까요? PSG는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를 위해 이변을 시도한 상황에서 그의 성장은 축구 경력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연 이적설이 진전될까요? 올여름 이강인은 여러 팀과의 이적설로 시달렸습니다. 나폴리, 뉴캐슬, 아스날 등 다양한 팀과 연결되며 불확실한 미래를 보냈죠. 하지만 PSG 잔류 소식도 들려오며 상황이 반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메시지는 이강인이 PSG에서 남은 시즌 동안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관건이란 점입니다. 그의 성장이 팀과 개인에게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의 경기가 기대되네요. 결국 이강인과 PSG의 행보는 많은 팬들에게 흥미로운 주제가 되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이적 소식과 활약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그의 소식에 귀 기울여주세요.